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용산구 이촌동 한강조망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 오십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오삼이 구삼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십사억 천삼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가는 사십오억 원, 대지권 십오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팔 평형, 분양면적은 오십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사십사억 천삼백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사억 사천백삼십만 원에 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일 차 유찰 시 이 차 최저가는 삼십오억 삼천사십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 경매물건은 사 호선 이촌역 칠백육십 미터로 동작대교 인근 중경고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산 한강뷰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산구 이촌동 래미안 첼리투스 매물은 백이 동 삼십 층으로 대지권 십오 점 삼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팔 평형, 분양면적은 오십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사십사억 천삼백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사억 사천백삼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촌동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 오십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사십오억 원, 하위평가는 사십억 원, 상위평가는 오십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사십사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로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삼성물산이 시공하여 이천십오 년 칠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세 개 동에 사백육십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이 점 칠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오십육 층 중 삼십 층 오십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에 설정된 개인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일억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일억 사천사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는 듯하며 보증금은 이십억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산구 이촌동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용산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약서의 제출 의무 등이 면제되는 점 투자 시 참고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산구 이촌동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 오십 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사십칠 층이 오십이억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 오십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일 동 남동향 고층이 오십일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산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서울 용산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구 퍼센트, 매각률 삼십육 퍼센트에 경쟁률은 삼 점 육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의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이촌동 한강조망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 오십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